에스더권 선교사와 함께하는 기름부음이 있는 말씀묵상. 오늘의 묵상 말씀 로마서 8장 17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할렐루야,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말씀을 나누기 전에 잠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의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존귀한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는 하나님의 소유이며 백성이며 자녀입니다. 그러나 때로는 이 자녀의 삶을 놓치고 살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피값으로 산 이 자녀의 신분을 놓치지 않도록 이끌어 주시고 하나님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이 얼마나 존귀한 것인가를 깨닫길 원하오매 부족한 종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로마서 8장 말씀을 통하여 주님 우리에게 주실 말씀이 있으십니까? 레마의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로마서 8장 말씀을 우리가 한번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8장 말씀 가운데 제 심령을 강타한 말씀이 로마서 8장 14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로마서 8장 14절에서 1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여러분 심령에 아멘으로 받아지십니까? 그리하여 나는 지금 하나님의 자녀야. 내가 이 세상에서 지금 살아가고 있지만 내 신분과 정체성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확신하십니까? 아멘. 그 하나님의 자녀이고 이 로마서 8장 15절 말씀에 따라서 양자의 영을 내가 받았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아버지께 입양된 자녀로서 하나님이 내 아빠 아버지다. 이 확신이 드십니까? 그러면 여러분은 성령이 함께 하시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우리가 성령이 내주하셨는지 내주하시지 않았는지 여러 가지 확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진정으로 성령의 임함으로 양자의 영, 우리는 마귀의 자식이었으나 이제 하나님께로 입양되어서 양자 되어서 양자의 영을 통하여 진정으로 아빠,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부르짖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 가운데, 일상의 삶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를 아빠, 내 마음 가운데 진정한 아버지라고 느껴지신다면 여러분 성령을 통해서 여러분이 고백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리하여 16절 말씀을 보면요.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고 확증하시고 인도하시고 확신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내가 천국에 갈지 지옥에 갈지, 여러분 그건 하나님만의 심판의 권한이에요. 우리가 우를 범하는 게 어떤 사람이 믿음 보고 당신 지옥 갈 것 같아. 당신은 천국이야. 하나님께서는요, 그것은 사람의 생각이고 보이는 관점이고 외모이다. 아무리 그가 삶을 지금 만신창이로 살고 있는데 할지라도 그의 마음 가운데 진정으로 입양의 영을 받아서 양자의 영을 받아서 하나님을 위급할 때마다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다면 그가 행위적 죄로 말미암아 살인의 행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그 순간 회개의 영이 임하고 양자의 영을 받아서 아무리 무수한 진홍빛처럼 붉은 죄가 있을지라도 그 순간 아빠, 아버지, 나는 죄인입니다 고백한다면 그는 천국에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생명의 법의 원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지금 여전히 하나님의 생명의 법의 원칙에 의해서 하나님이 천국으로 갈 자녀를 자녀 삼으시고 입양하시고 양자의 영을 성령이 친히 인도하시면서 하나님의 집으로 이끌어 가시는데, 우리는 어쩌면 바리새인적인 판단과 비방으로 어떤 누군가의 행동을 보고 저 사람은 지옥에 떨어질 인생이야. 저 사람은 지옥 갈 거야. 당신은 그러다 지옥 가. 이렇게 너무나 쉽게 천국과 지옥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과 지옥의 주권은 하나님 계시고 오로지 심판주는 하나님 아버지의 심판이 우리에게 미칠 뿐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어떤 것도 판단할 수도 없고 비방할 수도 없고 정죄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천국에 가는 조건은요, 양자의 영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때 천국으로 입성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레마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로마서 8장 17절 말씀에 이렇게 설명하고 계세요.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예수님을 칭할 때 내 장자라, 내 아들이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도 여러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뭐 그것이 높고 낮음의 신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자, 그리하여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이는 내 아들이요 내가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늘이 열리면서 하늘로부터 소리가 들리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장자의 영, 하나님 본체, 하나님 자신, 그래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의 장자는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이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요. 내가 지금 하나님의 아들이야, 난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을 한다 할지라도 그 레벨을 예수님과 같은 동급 레벨로 우리가 자신을 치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요, 하나님 본체이시고 하나님께서 인간으로 오실 때 자녀 삼으신 장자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장자로서의 최초의 인간이고 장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우리를 불러주실진데 그럼 우리 신분은 무엇일까요? 성령의 임함으로 양자의 영을 받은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성자 예수님이시고 인간으로 오실 때도 유일한 성자, 독생자, 유일히 하나뿐이 안 계신 하나님 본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태초부터 지금까지 하나님의 독생자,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고, 그럼 우리는 무엇이냐? 우리는 무엇입니까? 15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는데라. 이전에는 우리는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았다고 돼 있어요. 불순종의 영의 종속. 너희 아비는 마귀다. 그래서 본질상 우리는 진노의 자식이고 마귀의 자식이었으나 성령의 임함으로 장자이신 예수의 영이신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옴으로 우리가 양자 된 거예요. 이제는 다른 자식이었는데, 다른 집 자식이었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내 자녀로 입양해 줄게, 양자 삼아 줄게. 그래서 신분적으로 보면요, 친자가 있고 양자가 있는 거예요. 근데 양자가 되기 위해서는 장자의 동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장자의 이 천국으로 들어가는 열쇠를 뚫고 들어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유일한 독생자, 하나님의 유일한 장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면 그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신분을 너에게 주어 양자의 영을 받아서 너희가 나에게 입양될 것이다. 그래서 입양 조건이요, 장자이신 예수님을 믿는 것, 그리고 장자의 영이신 예수의 영이신 성령을 통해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 부를 때 예수님의 이 땅에 오셔서 죽으신 장자의 죽음을 대속물로 여기사 우리를 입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고 아들이라고 얘기하고 있지만, 아, 나도 지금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니까 예수님과 마치 동급으로 스스로를 치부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이단적 요소가 있는 것이고, 그 이단의 영을 받고 자신이 뭐 성령이다, 자신이 예수다, 그렇죠. 예수님의 동급으로 인간으로서 자기의 신성을 부각시키며 사는 이단의 사이비 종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예수님께서 왜, 성자 예수님께서 왜 이 땅에 오셨냐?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을 취득하여서, 장자로서 취득하여서 그 신분을 우리에게 나눠주기 위하여, 인간으로서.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성육신하여 오신 역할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그런데 그 입양되고 양자의 영을 받아서 성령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부르는 그 사람들 가운데서도요, 레벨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 15절 말씀에 따라서 우리는 무서워하는 영, 두려움을 주는 영, 불순종의 영, 무엇입니까? 마귀, 원수 마귀의 종속을 받고 그 자식으로 태어날 때부터 태어난 거예요. 그래서 뱃속에서부터 뼛속 깊이 마귀 아버지 이 본성을 가지고 원죄를 가지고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죄 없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아멘. 우리 모두가 그렇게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영접하게 하시고 장자의 영을 영접하게 하시고 우리를 입양해서 이제 자녀가 된 것이죠. 아멘. 그런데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특별 목적으로 태중부터 사명을 주시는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렇습니까? 태중 사명자? 세례 요한. 그래서 사가랴와 엘리사벳을 성령이 충만하게 만들므로 태에서부터 이제 영적 나실인, 육적 나실인으로 하나님의 성령을 통하여, 성령으로 잉태한 것은 아니지만 성령 충만한 그 태를 빌려서 성령 충만한 세례 요한을 태어나게 한 거예요. 그리하여 그가 주의 오실 길 예비하는 외치는 자로 하나님이 태중부터 사명을 주고 태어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담이나 예수님처럼 성령으로 잉태하거나 그 생기의 코를 불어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창조하신 것은 아니고 우리와 똑같은 신분이지만 그래도 태중부터 하나님께서 그를 쓰시기 위해서 준비한 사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삼손은 어떻습니까? 나실인이라는 거예요. 아멘. 또 누가 있습니까? 이삭도 그렇다는 거예요. 아브라함과 사래를 통해서 이미 예비하시고 꿈을 통해서 준비하시고, 그런데 차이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마리아의 뱃속에서 영적 육적 나실인으로 태어나게 하셨지만 성령으로 잉태한 것이고, 세례 요한이나 삼손이라, 그렇죠? 사무엘 대선지자도 지금 한나의 태를 빌려서 성령 충만하게 함으로 태어나거든 세례 요한이라 하거라. 그렇죠? 이름까지도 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신분 중에서도 태중 사명자로 영적, 육적 나실인으로서 그 어미의 뱃속부터 준비된 하나님의 자녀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그런 자녀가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자녀가 또 결혼해서 태중에서 아이를 갖는다면 세례 요한처럼, 사무엘처럼, 이삭처럼 너의 씨로 말미암아 내가 민족을 이룰 것이라 하나님의 약속을 받는 자녀들이 태중부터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 때는요, 세례 요한처럼 외치는 자가 필요합니다. 회개하라, 독사의 자식들아, 천국이 가까이 왔음이라. 하나님께서는요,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기 위해서 초림 때 세례 요한을 두어서 그가 외치게 한 것처럼 이제 예수님이 오실 재림 때 세례 요한과 같은 자들을 태중에서부터 준비하여서 육적, 영적 나실을 태어나게 하신 후 이제 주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라 라고 세례 요한의 영으로 외치는 자가 지금 마지막 때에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장자 되시고 유일한 독생자 되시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내주하여 이제 양자 되어서 양자의 영으로 하나님의 자녀라고 부르고 그 양자 되어서 정말 성령이 충만한 그 태를 빌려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다시 오심을 외치는 세례 요한과 같은 태중 사명자를 잉태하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마지막 때 주가 오실 때 세례 요한과 같은 자들이 다시 일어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초림 때 세례 요한이 외친 것처럼 재림 때 세례 요한의 영을 받아서 태중부터 준비하여서 육적, 영적 나실인으로 준비하여 이제 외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주의 다시 오실 길을 예배라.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그래서 우리 지금 다음 세대에서 그 외치는 자로 세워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변에 있는, 그렇죠, 성령 충만한 엘리사벳과 같은 그러한 누군가가 어찌 알겠습니까? 주님의 다시 오실 재림의 길을 외치는 세례 요한을 잉태하고 있을지. 그렇죠? 그것이 얼마나 축복입니까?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하나님의 자녀이지만 내 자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요, 이제는 태중부터 준비되어서 영적, 육적 나실인으로 하나님을 부르짖고 진정의 하나님 태중부터 눈동자처럼 바라보면서 하나님께서 친히 양육하는 그런 태중 사명자로 우리가 세워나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태중에서부터 그 부모의 태가 성령이 충만하여서 이렇게 세례 요한처럼 삼손처럼 이삭처럼 준비되었지만 태어나고 나서는 우리와 똑같은 신분인 거예요. 대신에 그 태에서 성령 충만으로 보호했을 뿐이고, 어쩌면 세례 요한도 그렇죠? 누군가 태중사명으로 임신을 해서 태어났다 할지라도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태어난 거예요. 그러나 태어나면서부터 자기의 자유의지로 예수님을 선택할 때 육적, 영적 나실인으로 그 부모의 태에서부터 준비됐기 때문에 강력히 하나님이 쓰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무엘 선지자처럼 한나의 뱃속을 빌려서 서원하게 하시고 태중부터 사무엘을 잉태하게 하시고 태어나자마자 하나님께서 그 사무엘을 쓸 수 있는 환경 가운데 엘리 제사장에 맡기시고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사역을 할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요 그 어린 사무엘, 7살, 8살 그 어린 사무엘이 태중부터 준비가 되었고 태중 사명으로 했고, 그러나 그는 태어나면서부터 뭐 하나님의 영을 받은 게 아니고 자기 자유의지로 하나님을 선택하는 기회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음성이 기갈되어 듣지 못할 때 그 어린 사무엘에게 사무엘아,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렀을 때 그는 하나님을 알지 못함으로 음성을 듣지 못했을 때 친히 찾아가 사무엘에게 음성을 들려줬고, 그것을 그 환경 자체, 태중 사명자가 살아가는 환경 자체가 하나님의 공간이기 때문에 그 부모부터 시작해서 한나부터 엘리 제사장부터 태중 사명자는 이미 처음 태어나서 자기 의지로 예수님을 선택할 수 있는 환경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순간 그것이 5살이든 6살이든 7살이든 어린 사무엘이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하여 그 순간까지는 본질상 진노의 자녀, 악한 영에 종속된 원죄를 가진 자녀로 살지만 하나님이 이제 다가가셔서 복음을 전할 때 쉽게 복음을 받아들일 수 있는 환경 가운데 그를 준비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 나실인, 육적 나실인, 마치 사무엘 선지자처럼 그리하여 하나님께서 인격적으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불렀을 때 네 주님 제가 여기 있나이다. 주님 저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그 어린 사무엘이 인격적인 하나님을 만나기 시작할 때부터는 누구도 못 말리는 큰 사명을 감당하는 일꾼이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이 마지막 때는요, 태중부터 세례 요한의 영을 부으시사, 엘리야의 영을 부으시사 이제 준비하시고 그 아이가 태어나서 이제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양자의 영을 받아 성령을 통해서 사역을 시작할 때는요, 정말 하늘과 땅의 전쟁을 수행할 수 있는 만 강력한 용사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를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태중에 아이를 갖고 있는 산모에게 손을 뻗어서 하나님, 이 자녀가 세례 요한처럼 태중 사명을 가지고 영적 유식, 육적 나실인이 되어서 하나님 주의 다시 오시기를 예배하는 세례 요한의 영으로 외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지금 주어진 중보 기도 제목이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이요, 참 중요한 말씀이에요. 지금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 내 자녀가, 어쩌면 여러분이 이 아이를 가지고 있었을 때 하나님 이 아이를 하나님 써주십시오. 처음부터 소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한나처럼 내 뱃속에 아이가 잉태했을 때 하나님 내 자녀를 하나님의 도구로 써주십시오. 세례 요한처럼 써주십시오. 사무엘처럼, 어쩌면 한나처럼 서원을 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자녀가, 우리 자녀가 그 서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영적, 육적 나실인의 삶을 살지 못했다면 하나님 그 서원을 기억해 주시사 내 자녀를 만드시고 내 자녀를 인격적으로 만나 주시옵소서. 그래야 태중부터 그에게 사명이 있었다면, 그래야 내가 서원하게 만드시고 이끌어 주셨다면 이제 그 아이에게 인격적으로 하나님 만나시사 이 아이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그 아이를 하나님께 올릴 때 행여라도 어떻게 알겠습니까? 여러분 뱃속에 서원했을 그 아이가 태중 사명으로 이 땅에 태어났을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세례요한처럼, 삼손처럼, 어쩌면 민족의 씨를 이루는 이삭처럼, 사무엘처럼 이렇게 그런 사명을 띠고 태어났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리하여 우리는 지금부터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라. 이제 마지막 때, 주가 다시 올 재림의 때 세례 요한으로 육적 영적 나실인으로 태어난 자들을 통하여 외치게 하리라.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주가 다시 오시는 도다. 주 예수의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내가 속히 오리라. 이 음성을 외치는 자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이 어찌 알겠습니까? 태중 사명자일지. 여러분 부모의 믿음을 통해서, 그러나 내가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채 그냥 입양된 자녀로서 사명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다가 천국에 가겠죠. 그러나 여러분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계획과 뜻이 있을지 어찌 알겠습니까? 그 사명을 찾는 것이 천국 가는 그날까지 믿음의 순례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그저 이 세상에 살다가 천국 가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아버지 근간이 되었습니다. 그리하여 다른 것을 보지 않으려 했습니다. 지금 내 상황, 내 환경, 천국만 가면 되지. 그러나 주님께서는 지금 애타게 부르고 계십니다. 어디 있느냐? 어디 있느냐? 아메르 waking the Lord, 세례 요한처럼 외칠 자들이 어디 있느냐? 아마르 waking the Lord, 사무엘처럼 내 음성을 듣고 베폴리여와 주여 말씀하소서 내가 듣겠나이다. 아바다라이와 주 여호와께서는 아마나와의 내 종에게 말하지 아니하고서는 before waking the Lord 행함이 없은지 난 누군가에게 아와야 말하며 성취하며 이끌어가는 아보와유와 하나님이로다라고 말씀을 전하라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너머너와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아니하고서는 행함이 없으십니다. 너머와유와 이 마지막 때에 아바다 주님의 마음을 털어놓은 중보자가 필요합니다. 태중사명부터 웨이월 구별되고 아마나와 육적 나실인으로 영적 나실인으로 준비된 자들을 통하여 하나님 거룩한 하나님 행보를 하기를 원하실진데 우리가 그 그릇이 되지 못했음을 회개합니다. 소버웨이월비마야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양육하지 못하고 있음에 회개합니다. 주님이여, the breaking of Lord 아버지 아버지 마지막 때 세례 요한이 일어날 때 그리하여 외칠 때 아버지 복음이 아버지 온 천하에 전해질 때 주가 오신다고 말씀하셨사오매 주님 우리가 더 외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I must breaking the Lord I say 아빠빠 아버지여, 단지 내 보이는 환경 상황 아마나 웨이와 이 상황에 매몰되어 아버지야 주의 큰 일을 보지 못할까 두렵습니다. 우리의 눈을 열어 보게 하소서. 중보자로 세우셨으니 아버지여 우리에게 중보 기도 제목을 주시옵소서. 태중에 있는 아이를 향하여 선포하는 믿음까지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마라리알라 이 세상에 아버지 시간표가 흘러갈진대 그 시간표에 맞춰서 기도하며 아버지 웨이킹 걸로 무너진 데를 찾아서 아바라 수복하는 수복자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메이 원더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을 전하라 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생각나게 하며 기억나게 하며 떠오르게 하여 What the freaking God is say 빠삐 아버지가 기도하게 하리라 라고 말씀을 전하라 하십니다. 아버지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생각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 제목을 주시옵소서. 아버지여 이 모든 태중에 있는 자녀들이 선한 나실인이 되어 아버지 세례요한처럼 외치는 자로 세워달라고 오늘 이 시간 기도할 것입니다. 아버지 기도 제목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자녀들을 그렇게 사용하여 주시고 내가 태중 사명자였다면 아버지 사명을 회복하여 주님 선한 뜻에 사용받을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실 하나님을 찬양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